2021 1학기 중간고사 중산고 18번 문제입니다. 자, 18번 문제 좋은 문제입니다. 별표 하나 칠게요. 됐죠? 자, 그림은 수평한 직선도로 A 지점에 정지하고 있던 자동차가, 자, 참 여기는 정지야. 정지야. 됐죠? 출발해서 등가속도 직선운동. 강력한 힌트네요. 됐죠? 모습을 2초 간격. 자, 2초 간격. 그럼 여기까지 얼마? 요거 2초. 요거 얼마 또? 2초. 전체 얼마? 4초. 됐죠? 되겠지? 출발 후 B의 속력은 5고요. A부터 C까지의 거리는 20m. 됐지? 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등가속도 운동 공식 활용해도 되고요. 됐죠? 그래프 활용해도 되고. 됐죠? 그리고 보통 친구들 일단 썼겠죠? 뭐 이렇게 썼겠죠? 그죠? 처음에 정지라 그랬으니까 뭐 V0는 0 쓰고. 됐죠? 자, 그 다음에 등가속도 운동한다 그랬어. 됐죠? 그 다음에 2초 간격으로 찍었더니 2초 후에 5m/s 됐네? 그러면 VB가요 5m/s인데 요거 시간 얼마 걸리는 거야? 2초 이렇게 썼겠죠? 됐죠? 괜찮아? 그 다음에 전체, 그죠? 전체 거리 얼마? 거리 20m 이렇게 뭐 써놨겠죠? 그죠? 다양한 방법을 할 수 있는데 일단 가속도가 되게 쉽게 구해져요. 왜냐면 2초 얼마 갔으니까 5 갔으니까 가속도 A는 얼마니? 2분의 5. 그죠? 그대로. 됐죠? 또는 그래프를 활용하면, 자, 그래프를 활용하면요. 여기다 그려볼까? 여기다 그려봅시다. 그러면요. 여기 시간, 여기 속력 그래프 그리고, 그죠? 0초일 때, 그죠? 2초일 때, 그죠? 얼마 속도가 5m/s, 그죠? 등가속도니까 이렇게 그려야지, 이렇게. 말 될까? 됐죠? 요 지점이 A 지점, 요 지점이 B 지점 이렇게 하면 됐죠? 이렇게 해도 되고, 괜찮지? 자, 그 다음에 등가속도 운동 공식이니까 이게 일정하게, 그지? 그래프가 이렇게 세워지면 되겠죠? 그죠? 될까? 그럼 뭐 2초에 5니까 뭐 3초, 4초 다 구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도 되고요. 됐죠? 자, 일단 밑에 이제 보기를 보면서, 자, 식으로 계속 갈 건지, 그래프로 갈 건지 확인해 봅시다. 자, 몇 번에 C에서의 속력이야. C 속력 어떻게 구할까? C는 나중이네, 나중. 여기 속력 구해야 돼. 됐죠? 이 속력 걸 세워야 돼. V는 AT, 그죠? V는 AT입니다. 자, V는 나중 속력, V, 그죠? 속력. 우리 보통 V0가 처음 속력, V 뭐 나중 속력 또는 V, 그죠? V나 또는 V, 그죠? 그죠? 나중 속력. 자, V는요, 그죠? AT, 그죠? 뭐 GT, AT, 그죠? 위아래면 GT, 그죠? 수평이면 AT. 자, A 금방 구해놨네. 친절하게. 얼마? 2분의 5.
됐죠? 곱하기. 곱하기 t 얼마 걸렸어요? 이거 2초, 2초, 4초. 될까요? 그럼 요거 2 지워지고요. 그죠? 2, 5, 10 나오네. 10. 그죠? 10. 그죠? 답은 10 맞네. 기역번. 됐죠? 괜찮지? 괜찮지? 자, 그럼 이렇게 해볼까? 여기가 4초고요. 이렇게 그래프로. 그죠? 속도가 10, 10, 그죠? 이렇게 10, 그죠? 말 되죠? 고민할 필요 없네. 2초일 때 5니까 바로 이게 그래프로 풀었으면 예를 들어서 2초일 때 5니까 4초면 당연히 얼마야 돼? 10 나와야 말 되죠. 왜? 등가속도니까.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공식 안 쓰면 4초에서 바로 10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지. 다양한 방법으로 풉시다. 됐죠? 문제 상황에 따라 공식이 편한 경우도 있고요. 그래프가 편한 경우도 있어. 지금은 사실 뭐가 편하니? 그래프. 그죠? 2초일 때 5니까, 자, 2초일 때 5니까 그럼 4초면 당연히 10이어야죠. 그죠? 고민할 필요 없잖아. 2초, 2초, 4초니까. 그죠? 됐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가속도. 자, 2분의 5 나온 거지. 2분의 5. 또는 4분의 10, 2.5 나오는 거지. 2.5. 그죠? 틀렸고요. 됐지? 그 다음에 B부터 C까지 거리. 자, 우리 이거 전체 거리가 지금 얼마였더라? 좀 전에? 여기 있네. 20m. 이 넓이가 20m네. 20m. 그죠? 요거 4 곱하기 10, 40. 그러니까 20m. 됐죠? 애초에 이게 20m니까 이렇게 해갖고, 이거 4니까 10이니까 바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다. 그죠? 괜찮아? 그럼 요거는 2 곱하기 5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아, B부터 C까지구나. 여기네, 여기. 그죠? B부터 C 여기까지네. 그럼 요거 빼면 되겠네. 요거 빼면. 요거 얼마 나오니? 2 곱하기 5면 10이죠. 그럼 요거 5 나오네. 5. 그죠? 삼각형이니까. 그럼 요거 15 나오겠네. 그래, 20 나오겠다. 그죠? 이렇게. 얼마 나와? 10m 나오겠네. BC는. 됐죠? 괜찮지? 여러분이 편한 대로 푸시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래프로 푸는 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되겠죠? 자, 그래프로 푸는 거를 추천합니다. 됐죠? 2021 1학기 중간고사 중산고 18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